어떻게 모은 노후 자금인데 이제 어떻게 살아?
아, <laughs> 대학 등록금을 한순간에 사기당했으니 어쩜 좋아.
엄마, 어떡해요. 네, 지금 경찰이 수사 중이니 조금만 기다려주세요. 네. <laughs> 금융사기 피해가 이렇게 심각하다니. 나쁜 사기꾼들.
<laughs> 대포 통장이 있으니 사기쳐도 안심이야. <laughs> 에? 통장과 현금 카드만 빌려주면 돈을 준다고? 어디 전화해볼까?
아휴, 급하게 돈이 필요한데 어디서 마련한담? 응? 어.
고객님, 통장과 현금 카드를 보내주시면 신용등급을 높여서 쉽게 대출받을 수 있게 해드립니다.
네?
<laughs> 마침 유흥비가 필요했는데 이렇게 쉽게 돈 버는 방법이 있네.
아니, 대체 무슨 일로 날 부른 거야?
바빠 죽겠는데 왜 오라가라 난리야?
자자, 조용! 여러분들이 양도한 대포 통장이 모집책을 통해 여러 사기꾼들한테 흘러갔고, 이들은 선량한 사람들에게 사기를 친 후 대포 통장으로 돈을 인출해 사라졌단 말입니다.
하지만 내가 직접 사기를 친 것도 아닌데.
맞아요. 우린 죄 없어요.
용돈 좀 벌려 했을 뿐이라고요.
아직도 모르시겠어요? 여러분이 양도한 통장이 보이스피싱 사기꾼들의 사기자금 인출용으로 이용됐다고요.
여러분, 통장 양도와 매매는 피해자에게 고통을 주는 엄청난 범죄 행위예요. 대포 통장으로 이용될 경우 삼 년 이하의 징역 또는 이천만 원 이하 벌금을 물어야 합니다.
네?
더군다나 범인과 함께 불법 행위를 한 사람으로서 통장 명의인에게도 칠십 퍼센트에 달하는 손해배상 책임을 부과한 판례도 있습니다.
돈 좀 편하게 쓰려다 이게 뭐야.
아, 용돈 좀 벌려다 이게 뭐야.
금융거래에도 제한을 받는데요.
네?
예금계좌 개설은 물론이고 자신의 명의로 된 다른 계좌들까지도 비대면 인출거래에 제한이 있습니다. 또한 대출 심사나 카드 발급 심사를 할 때 심사 자료로도 활용되어 대출이나 카드 발급이 거절될 수 있으며 거래은행의 금융거래 제한은 물론이고 금융회사 간 정보 공유를 통해 다른 금융회사에서도 제한을 받습니다.
다시는 안 그럴게요.
다시는 안
죄송해요.
아유, 죄송합니다.
그럴게요.
여러분, 잘 보셨습니까? 대포통장 양도 매매는 피해자에게 고통을 주는 불법 행위입니다. 대포통장을 양도한 명의인은 형사처벌과 민사책임을 받을 수 있으며 금융거래에 제한을 받습니다.
만일 이미 통장이나 카드를 양도 매매했다면 금융회사에 지급정지를 요청하고 경찰에 신고하시기 바랍니다.
여러분, 이래도 통장과 카드를 사기범들에게 양도하시겠습니까? 절대 안 돼요!